아, 제가 그 밖에 나가서 다른 목사님들 또 다른 성도님들께 만날 때 우리 교회 자랑하는 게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첫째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 믿음이 제일 아닙니까? 충청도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충청도 신학원 나가서 강의를 하면 웃기는 얘기를 했는데도 안 웃어요. 근데 왜 안 웃냐 그랬더니 내일 웃는데. 아, 참. 너무 수준이 높은 유머를 하면 한 일주일쯤 후에 웃는데요. 이해하니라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빨리빨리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자랑할 때 믿음을 자랑합니다. 예. 두 번째로는 우리 성도님들의 미모를 자랑합니다. 웃는 분들은 수상해요. 좀 자신감이 없는 것 같아. 어, 미모를 자랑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성도님들은 등이 굽은 분이 한 분도 없다. 건강을 자랑합니다. 어, 오늘 우리 신천 권사님들 또 남, 우리 홍 권사님도 계시지만 어, 정말 대단한 미모 아닙니까? 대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하자니 뭐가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 드시죠? 안 그래요. 진짜 이쁜 분들입니다. 참 너무 우리 일곱 분 오늘 권사 취임하게 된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분들에게 큰 힘을 실어드리는 의미에서 우리 뜨겁게 한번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직분이라고 하는 거요, 정말 소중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가 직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송 부른 것도 천사도 흠모하는 거, 주님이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여러분들, 천사도 흠모하는 게 우리의 직분입니다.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옛날에는 어, 이 권사 취임 예배 이렇게 하게 되면 외부의 손님들도 정말 많이 오고요. 정말 북적거리고 이 막 잔치 기분이 절로 나는데, 요즘엔 이 직분에 대한 그 소중함을 너무 좀, 이 소중함을 느끼는 이 마음이 좀 약해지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을 좀 갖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도 어, 집사, 권사 이 직분들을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도 안 부러운 것처럼 보지만 그러나 실상은 굉장히 부러워해요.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 직분을 정말 잘 감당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 설령 교회 안에서 감당을 해도 세상 사람들 알아요. 야, 저분이 정말 집사답다, 권사답다, 아, 저분은 진짜 장로님감이야. 아, 이거 다 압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천사도 흠모하는 이 직분을 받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특별히 오늘 일곱 분에게도 정말 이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받은 직분을 소중히 여기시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직분에 맞는 정말 직분자답게 여러분들이 살아가신다면 하나님께서 더 소중한 은혜를 하늘의 보물, 보석으로 여러분들 삶을 장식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런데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참 안타까운 것은 직분을 가벼이 여기고 또 함부로 여기는 그런 분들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받은 직분은 정말 소중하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이런 여러분들 늘 자긍심을 갖고 직분을 감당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도 은혜가 되고 성령께서 더 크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그리스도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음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서 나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거죠. 이 직분이 얼마나 귀한 겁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때로 힘들고 때로는 우리의 직분이 십자가와 같이 마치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요. 그로 인해서 고난을 겪는 경우도 있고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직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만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그러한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을 이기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됩니다. 증거가 되는 거예요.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성도님들 모두가 다 지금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승리에 대한 분명한 증거가 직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직분을 주시면서 아, 고통 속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도 그래도 나를 바라봤구나, 이런 걸, 이런 걸 이제 주님이 아시고 교회의 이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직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요, 제가 아는 분 한 분은 한 신앙생활을 한 삼십 년 이상 하셨는데 아, 그냥 권사가 되지 못하고 집사님으로 계셔요. 뭐 집사가 더 못하다 이런 뜻은 아니지만 그분은 늘 아우, 내가 권사, 나도 권사 좀 받고 싶은데 왜 나 교회에서 권사를 안 준다고 막 이렇게 좀 투덜거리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만히 조심스럽게 여쭤보니까 아, 이분에 대한 평판이 별로 안 좋아. 평판이 그냥 툭하면 빠지고 또 작은 일에 시험 들고 어려운 일은 쏙쏙 빠져나가고 이러니까 교인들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고 목사님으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는 것은 사람들의 눈을 통해서 인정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주님이 말씀하셨죠. 너희가 세상 속에서 착한 일을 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물론이거니와 세상 나가서도 열심히 선하게 정말 귀하게 삶을 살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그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더 귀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 다닐 때 우리에게 직분을, 우리 내가 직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내 무게중심이 내 자신으로부터 약간 주님 쪽으로 한 걸음 더, 더 가까이 나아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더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는 귀한 성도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우리 교회 권사 취임하는 일곱 분이 계십니다. 에, 여러분들에게 주의 인자하심과 그 다음에 주의 성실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서 직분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성도들에게는 날마다 기쁨을 주고 칭찬받는 그런 모범적인 신앙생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시편 말씀 읽었는데요. 어, 이 시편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라고 돼 있죠. 하나님의 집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를 올리고 있는 내용이 오늘 시편 말씀입니다. 왜 탄식을 하냐면 여러분들 그 다윗이 기도한 내용을 잘 한번 읽어보면 쉽게 알 수가 있죠. 일 절 말씀 보니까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렇게 탄식으로 시작을 해요. 경건한 자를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죠. 하나님의 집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거룩한 무리들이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보니까 아, 경건한 자가 없구나, 진실한 자가 없구나, 충실한 자가 없구나, 이런 안타까움을 갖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인생 중에라는 말 있죠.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 세상 사는 모습을 보니까 이건 신자답지가 않는 거예요. 주일날은 교회 열심히 나오는데 평일날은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아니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된 모습으로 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인생 중에 충실한 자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안타까운 심령을 지금 토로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절도 보세요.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거짓말을 일삼고 아첨하기를 좋아하고 두 마음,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이죠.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겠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하나님 말씀보다 우리 말이 더 힘 있는 것 같이 들린다는 거죠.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이렇게 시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들의 말이 이긴 것처럼, 자신들이 더 잘난 것처럼, 자기들의 말이 더 세상 속에서 우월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기의 똑똑함을 지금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다윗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이거 여러분들 얼마나 건방진 얘기입니까? 하나님 말씀까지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치는 모든 교훈에 대해서 귀를 막아버리고 심지어 자기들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거들먹거리고 있는 그 사람들, 얼마나 교만한지, 그리고 얼마나 자기 자랑하는 맛에 살아가는 자들인지를 다윗이, 다윗이 오늘 기도를 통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 이런 사람들이 더 득세한 것 같고, 정말 믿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보다는 그냥 허울뿐인 모습으로 와서 떠들어, 떠들어대는 사람들이 교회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이 마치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비춰지는 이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교회는 늘 이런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큰 시험을 만나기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로 인해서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존귀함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고 조롱거리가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어도 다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는 자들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취임하는 일곱 분의 취임 검사, 권사님들은 정말 무엇보다도 하나님 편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평생을 앞으로 하나님 품에 갈 때까지, 그 순간까지 하나님 편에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고백했던 것처럼 내 평생의 소원은 오직 주님의 집, 하나님의 집에서 편안하게 사는 것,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경배하고 사는 것, 이것을 가장 큰 소망으로 여러분들이 안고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 편에 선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로는요, 경건해야 됩니다. 경건. 경건은 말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우리의 사는 모습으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할 때나 항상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경건의 의미는 잘 몰라도 경건해지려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에게 모든 죄 씻음의 용서함을 주시고 게다가 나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 정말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나에게 약속으로 인쳐주셨다는 것, 이것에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감, 거기에 감사하게 되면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겉모습도 변화되, 변화되는 것이 중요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돼야만이 우리가 경건에 이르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경건에 이르게 되면 어떤 은혜가 임합니까? 하나님과 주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연합하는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 안에 내가 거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경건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과 만나는 시간을 자꾸 늘려가야 돼요. 시간 시간 주님 앞에 나오고 예배를 통하여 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더 귀를 쫑긋 세우고 그 말씀에 충만한 은혜, 그 말씀의 은혜에 더 충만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삶을 살아갈 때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는 거예요. 말씀에 두는 거예요. 믿음에 두는 거예요. 교회에 두는 거예요. 그런 경건에 이르기를 날마다 연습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관리해야 될 것 참 많죠. 어, 가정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재물 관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건강 관리도 해야 되고 굉장히 관리해야 될 게 많은데 가장 중요한 관리는 영혼 관리예요. 영혼 관리. 내가 살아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내 영혼이 망쳐졌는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살립니까? 여러분들 세상 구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세상 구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여러분의 영혼을 구하려고 노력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이 바로 서게 되면 세상은 절로 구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저 예루살렘 성읍 저 거리를 빨리 뛰어다니면서 정말 정직하고 정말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을 찾으라. 그러면 내가 이 죄악의 성 예루살렘을 사하여 주겠노라. 여러분들 세상 구하는 것은 내 자신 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성을 잘 관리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도 강건하게 해주시고 범사가 형통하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살찌우는 놀라운 생명의 근원으로 여러분들을 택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더욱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라. 이는 곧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여러분들 이런 놀라운 축복의 말씀, 우리 삶 가운데서 날마다 경건에 이르는 그런 연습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경건해지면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 새로운 게 어디 있어요? 지난주 말씀드렸죠? 여기 꽃이 있는데 이 꽃을 우리가 꽃이라고 아는, 아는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전에 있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전에 없었으면 우리가 이게 뭔지 몰라요. 전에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만큼 이 꽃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는 것은 세상을 깨닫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자꾸 뭐 새로운 학문을 배우고 뭔가 새로운 뭔 기술을 익혀야만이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심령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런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날마다 경건에 이르는 귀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우리가 충실한 삶을 살도록 힘써야 돼요. 이 패역한 세상 속에서 어디를 찾아봐도 경건한 자가 없고 정말 충실한 자가 없는 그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빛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충실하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 눈여겨보시는 거예요. 간혹 이렇게 밤하늘 이렇게 쳐다보면 별이 빛나고 있잖아요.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공기가 제법 좀 깨끗해져서 별들이 많이 비쳐요. 여러분들 좀 하늘 좀 간혹 보고 사세요. 땅만 보지 마시고. 어, 별이 참 이쁘죠. 어떤 별은 영롱하기도 하고요. 어떤 별은 반짝반짝 빛이 나기도 합니다. 근데 전에 이제 스모그가 생긴다든지 이 아주 그 날씨가 좋지 않고 그러면 별들이 잘 안 보이잖아요. 어, 그런데 별들이 다 안 보여도 어떤 별들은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눈에 쉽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혼탁하고 세상의 어둠의 그림자가 너무 깔리면 깔릴수록 우리의 빛나는 별, 우리의 별빛이 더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인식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분명하게 우리를 보시는 거예요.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빛은 더 빛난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세상 탓하지 마세요. 세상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우리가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지 세상이 우리를 구하는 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세상 때문에 흔들리거나 세상이 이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건 비겁한 변명인 거예요. 하나님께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오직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시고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 말씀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이 충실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충실. 이 충실이라는 단어는 크게 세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신실. 신실은 믿음을 말하는 거죠. 믿음이 신실한 거, 믿을 만한 거예요. 신뢰한 거. 두 번째로는 어떤 뜻이냐면 진실, 거짓이 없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성실, 꾸준한 거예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실과 진실과 성실을 하나로 버무려 보면 어떤 게 나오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믿음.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내가 영광교회 신자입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정말 신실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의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나타날 때, 아, 믿음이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눈여겨보실 줄로 믿습니다. 교인이 아무리 많아도 정말 충실한 자를 찾아보기 힘든 세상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만 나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충실하다, 히브리 말로는 에무나 또는 타밈, 여러 가지 단어를 쓰고 있는데 다 그런 의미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의 의미는 바로 이런 충실이라는 단어, 여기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이러한 믿음을 꼭 갖게 되길 바랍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 머리에 생명의 관을 씌워주리라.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또 잠언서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성실하게 행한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한 자는 곧 넘어지리라. 그러니까 성실한 말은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믿음의 표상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발걸음을 성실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또 시편 삼십칠 편 삼 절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땅에 머무는 동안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니라. 성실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러한 진실과 아, 저 신실함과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고 우리 권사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시편 말씀 보니까 말을 조심하자.
왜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말로 깨부시는 경우가 많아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충성해놓고 말 한마디 때문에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 말 조심을 해야 돼요. 거짓말, 아첨하는 말, 두 마음으로 앞에서는 안 그런 척하고 뒤에서는 딴짓 다 하고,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틈만 나면 자기 자랑. 아, 틈만 나면 그 깨알 같은, 남들은 귀담아 듣지도 않아요. 남들은 별로 듣지도 않는데 뭔가 하여튼 거기에만 막 연연하는 그런 모습 보면 참 안타까워요. 얼마나 자랑할 데가 없으면, 얼마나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여기서 저렇게 나팔을 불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랑은요 그냥 안 해도 드러나요. 굳이 내가 자랑 안 해도요 다 드러나요. 제 똑똑한지 다 알아요. 제가 굳이 자랑 안 해도 다 알아요. 우리 정 권사님 제가 대변인으로 제가 세우려고 그래요. 음, 얼마나 잘하시는지, 정정하시고 이름도 뭐 다 멋지잖아요. 정정채. 음. 아, 참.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해요. 그래서 오늘 육 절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다른 것이 전혀 섞이지 않는 순수한 사랑의 표현이 우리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면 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은요 말의 사람이에요. 말의 사람. 말을 잘해야 돼요. 근데 말을 잘하는 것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만 이야기하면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만 자꾸 말하는 사람이 가장 귀한 사람이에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고 가장 은혜 넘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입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늘 드린 말씀 세 가지 있죠. 경건하라, 또 충실하자, 말에 조심하자. 이것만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일곱 분의 신천 권사님들, 이제 신천은 이제 딱지 떼도 돼요. 뭐 가을이 됐는데 지금까지 신천 붙이기는 좀 그렇죠. 어, 정말 이 세 가지를 늘 유념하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 아프리카에 가면요, 탄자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 나라의 가장 높은 꼭대기, 최고봉이죠. 아프리카 대륙의 최고봉이 킬라만자로라고 하는 봉이 있습니다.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저도 몰랐는데 설교하려고 제가 외워왔어요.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거의 거의 육천 미터 가까이 돼요. 그런데 이 킬리만자로를 올라가는 입구, 등반, 본격적인 등반이 시작되는 바로 입구가 마랑구라고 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마랑구 게이트라 이렇게 부르는데요. 거기 가면 팻말이 하나 서 있어요. 그 팻말에는 뭐라고 써놨냐면 Slow and steady, then run out the goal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그래서 정상까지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정말 저 하나님 나라, 저 높으신 지고의 자리까지 천천히 가시되 꾸준하게 쉼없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다가 쉬어버리고 기분 나쁘면 제쳐버리고 이러면 안 돼요. 비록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가더라도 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slow and steady, 천천히 가지만 꾸준하게 가다 보면 런 아웃, 끝까지 도착한다. 어디에요? The end, 끝까지. 골, 목표까지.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러한 은혜로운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악의 어떤 세력으로부터 다치지 아니하도록 여러분 한 분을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모든 삶을 주님이 견고한 성읍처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